기도에 관한 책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주제와 내용도 다양하죠. 그래서 기도, 하루 1시간 기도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응답받는 것들, 여러 가지 주제들이 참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신학교에 들어갔는데 신학교 선배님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오면 하나님의 이런 학문을 공부하면서 말씀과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면서 기도에 관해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기도원이라든가 이렇게 산기도 같은 곳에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체험을 하려면 산에 올라가서 소나무를 몇 그루는 뽑아봐야 하나님의 <laughs> 기도의 맛을 볼 수 있다고. 그래서 이게 정말 나무를 뽑아야 되나. 만약에 저희 동네를 빗대어서 이야기하면 저희 동네는 소나무가 아니라 밤나무를 뽑아야 되겠죠. <laughs> 산에 가서 기도하면서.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기도라는 것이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정말 붙잡고서 몇 뿌리 뽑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원하는 뜻과 방향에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 기도와 그런 하나님이라면 무언가 좀 잘못된 모습이겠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믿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선물이고요, 특별한 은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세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게 되면, 첫 번째가 말씀이고요, 두 번째가 기도고요, 세 번째가 성례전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기도라는 것은 우리의 생활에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고요, 누릴 수 있고 그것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도라는 것은 은혜의 수단이라는 겁니다. 은혜의 수단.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의 수단인데, 만약에 이 기도가 나를 위한 내 욕심이나 내 이익을 위한 수단이 되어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그러면요, 오랜 동안 믿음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있게 만나지 못하고 그냥 그 속에서 맴도는 자리에서 아마 계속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기도라는 것을 자녀들에게도 가르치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하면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저희 아이들도 꼭 밥 먹을 때 기도합니다. 하루 3번 꼭 정해진 시간에. 3번이 뭡니까? 어떨 때는 막 간식 먹을 때도 <laughs> 더 여러 번 기도하는데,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기도에 대해서 아니면 우리가 뭐 어른들한테도 처음 믿는 사람들한테도 기도에 대해서 잘 알려주게 됩니다. 친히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기도할 때 이렇게 해라. 그래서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기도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기도 했습니다. 예전에 버스나 택시 같은 데 타면요, 거기에 어떤 소녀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오늘도 무사히. 그래서 그 찰 때마다 그곳이 있는 버스나 이런 곳이 뭐 택시도 많이 있어서 야, 저 여자아이가 누굴까 궁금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여자아이가 머리도 이렇게 길고 여자아이가 아니라요, 바로 남자아이였습니다. 누구냐면 사무엘이었죠. 어린 사무엘의 기도를 이제 그림으로 작품으로 만든 그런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그것을 내용이 좋아서 그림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차에다 놓고 이렇게 걸어놓은 것들을 많이 본 적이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아이부터 어른의 장년에 이르기까지 다 누구나가 할 수 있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만약에 아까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엉뚱하게 왜곡되게 사용하게 된다면 문제가 있게 되겠죠. 아이가 갓 태어난 아이들도요, 몸의 지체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손도 있고요, 팔도 있고요, 먹는 것도 있고, 잘 먹죠. 하지만 처음부터 어른이 먹는 음식을 먹을 수는 없는 것이 바로 아이들이죠. 왜냐하면 아직 이 속에 있는 기관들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에 맞는 모유라든가 그 다음에 차츰차츰 단계별로 먹어야 되는 것이죠. 조인이가 어릴 때 제가 아내랑 이렇게 그때는 한 명 태어났을 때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가 제가 둘이 아내랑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가 없어졌어요. 기어다닐 텐데 어디 갔나 봤더니 제가 마시던 커피를 저쪽에 놨는데 그걸 기어가서 혼자 이야기하고 있는 사이에 혼자 그걸 빨대로 계속 빨아서 먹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맛이 좀 달달해서 그런가 계속 먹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 얘가 장투정이 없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실제는 안 그렇겠죠. 그리고 우리 막내 조은이가 마찬가지로 기어다닐 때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밖에 나갔다가 돌아보니까 아이들만 이렇게 있었는데 싱크대 밑에 있는 서랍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뭐라고 있었냐면 믹스커피가 한 박스가 있었습니다. 근데 믹스커피를 다 꺼내놓고 그 당시에 이제 손 움직일 때 가위질을 조금 할 때였어요. 그 가위로 노란 믹스커피를 갖다가 탁 뜯어가지고 바닥에 쏟고, 근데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 한 박스를 계속 그러고서 바닥에 딱 있는데 형들은 그거 보면서 말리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좋다고 낄낄대고 <laughs> 웃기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얘는 모르니까 그 믹스커피를 한 박스를 다 바닥에다 다 가위질 해놓고 쏟아놓고 손으로 이렇게 믹스를 만들어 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같은 도구일지라도 잘못 사용되어지면 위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수단들은요, 성도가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만나기 위해서 주신 것들이죠. 그것을 우리가 잘못 사용하게 된다면 오히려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되고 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요, 영적 싸움의 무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알게 되고 또한 유익을 끼치는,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수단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라는 것은 내 개인의 소원에, 그렇다고 소원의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소원의 기도를 드릴 수 있지만 그것만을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우리가 그만큼 중요하죠. 기도라는 것은요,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이렇게 종교 사람들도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우상을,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기도를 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다른 것들은 살아있거나 이렇게 그런 신들이 어디 있습니까? 다 우상들이죠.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무언가 다른 사람이 드리는 기도와 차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본적인 것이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갑사와 신원사 쪽에 가보니까 왜 그렇게 기도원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신앙인들이요, 잘못 가면요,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원이라 착각할 정도로 간판도 그냥 기도원이에요. 기도원. 그래서 여기 왜 기도원이 이렇게 많지? 보니까 그런 기도원이 아니라 무당들이 하는 기도원인데, 기도원, 기도하는 집, 소원을 성취하는 기도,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보니까 이 헛된 종교일수록 어떻습니까? 과대 광고가 많고요, 포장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있는 그대로 성경에서 말하고 이런 기도를 드리지만 헛된 그런 이단들일수록요, 포장과 과대광고. 그래서 그 신원사 쪽에 가보니까 사업 그 전문가들이 있더라고요. 전문. 기도하는 굿당인데, 예, 굿당이라는 말도 안 써요. 그냥 기도하는 곳인데 거기에 보면 보니까 분야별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사업, 재산, 재물, 이쪽은 뭐 결혼, 또 이쪽은 뭐 이렇게 다 나눠가지고 그걸 갖다가 광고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성도의 기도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약을 빗대서 이야기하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요, 마치 성전에서, 성막에서 지성소 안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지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곳이었습니다. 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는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은요, 정결하게 하고요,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요, 다 갖춰야만 됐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준비를 하고 그 안에 하나님과 대면하기 위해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양의 것들을 정결하지 못한 부분이 있더라면 그 대제사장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요, 목숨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그 지성소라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흠이 없게 만나는 그런 장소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그 죄가 씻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성막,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제사로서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우, 어떻습니까? 저는 어떻게 했죠? 양복 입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 저 앞에서 짐승을 끌고 오면 그거를 같이 잡아가지고 뿌리고 태우고, 그 생각만 해도, 예, 제가 좀 담력이 약해가지고, 예, 잡지 못합니다. 물고기 정도는 지금 잡을 수 있는데, 아, 예, 그렇겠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이전의 것들을 단번에 끝내시고 새로운 제사, 새로운 예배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영으로 오셔서 성령으로 오셔서 수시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 삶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화한다는 것은요, 하나님 우리의 길을 말씀해 주시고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이끄시는 방향을 조명해 주십시오, 밝혀 주십시오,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고요. 때로는 힘들고 서럽고 안타깝고 이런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 위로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것이요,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탄 마귀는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 기도를요, 왜곡시켜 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인 기도를 가지고 다른 쪽으로만 눈을 돌리게 만들죠. 우리의 사람들의 욕심을 그냥 채우는 그 하나의 그것만의 수단으로 만들고요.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영광을 구하는 데만, 거기에만 쓰도록 우리의 눈길을 돌려보낸다는 것이죠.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실 때에 마귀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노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를요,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다, 예수님한테 줄 수 있다고 말씀하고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가 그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지금 마귀가 유혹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만 마귀의 그런 속삭임에 우리가 빠져들게 된다면 바로 아, 그렇구나, 기도라는 것이 세상에서 무언가 필요하고 사람들이 최고로 치는 것들을 그것만을 소유하기 위한 방편으로 빠져버리게 전락시켜버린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수단인데 그쪽으로 눈길을 돌려서 그렇게 빠질 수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자신들의 필요를 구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렇지만 그것만이면 우리가 기독교의 기도는 부족하다는 것이죠. 필요한 것도 구하지만 먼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만나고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지는 수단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자녀로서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것들은 자녀들만의 된 특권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지금 막혀있는 이 상황이 어떤 것인지를 나에게 알게 하여 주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무엇인지 내가 분별하고 그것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기도의 수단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어떡하죠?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내가 어떤 제목을 가지고 어떤 것을 놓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거 들어주지 않으면 나 교회 안 나갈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아무도 그런 분이 안 계시죠? 아, 나 이거 안 하면 나 밥 굶고, 집에서 아이들이 근데 집에서 조금 짜증나면 밥 굶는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러면 잘 됐다 굶어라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밥 굶는다는 이야기는 저희는 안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마치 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너무 떼를 써서 하나님 내가 다 예를 들면 일주일 동안 내가 하나님 기도할 텐데 이거 들어주십시오. 응답 주십시오. 안 하면 나 교회 옮기겠습니다. 그러면 좀 낫죠. 안 나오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끝이에요. 이렇게 유치하게 다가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들은요, 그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렇지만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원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고 위대하신 분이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요, 아들로서 함께하고 싶은 친근감을 갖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그 다음에 깨닫게 하고 늘 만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은총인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보게 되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나와서 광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아말렉 족속을 만나게 됩니다. 아말렉 족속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자신들이 좀 위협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광야에 나오게 되니까 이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 족속이 어떤 족속이냐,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요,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을 때 막 광야를 다니다 보면 뒤쪽에서 좀 힘이 없고 연약한 자들이요, 이 대열에서 약간 처지게 되죠. 그러니까 저 뒤쪽이 처진 자들을요, 쫓아가서 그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먼저 쳤던 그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 족속에 대해서 끝까지 진멸할 것을요, 지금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요, 계속 부딪히고 전쟁했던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아말렉 족속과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지만 이 백성들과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완전히 게임이 안 되죠. 여기는 거의 전사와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노예 생활만 하다가 지금 광야에 나오긴 나왔는데 하나님의 기적을, 이적을 다 보긴 보았는데 어떻죠? 금방 마음이 이런 위협의 순간이 다가오게 되면 다시 한번 돌이켜서 아이고, 그냥 노예 때가 그때가 좋았지, 그때가 좋았지, 그때를 그리워했던 연약한 마음을 갖고 있는 전쟁이 뭐 있습니까?
싸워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연약한 심령들의 상태인데 지금 모세가 이제 이 전쟁을 앞두고 높은 산에 올라가 전쟁터가 보여있는 곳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고요. 모세는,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실제적으로 나가서 이 백성들 군사들을 이끌고 이 전쟁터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좀 이 입체적으로 성경을 우리가 좀 상상해서 보게 되면 어떻죠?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 마치 영화로 빗대어 본다면 등장인물 누가 나옵니까? 모세가 나오죠. 또 누가 나옵니까? 여호수아가 나오죠. 또 누가 나오죠? 아론이 나오고요. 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싸움에 나갔던 성경 기록이 없지만 군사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다 불러드릴까요? 군사 1, 군사 2, 군사 3, 군사 4. 다음 주까지도 제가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그 장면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요, 이 전쟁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람들 앞에 보여질 때는, 겉으로 눈으로 보여질 때는요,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게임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한다면요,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그 상황에 대해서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모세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성경을 보게 되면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을 높이 들고 기도했는데 어떡하죠? 사람인지라 높이 들고 기도할 때 싸움터에서는 아래서는 싸움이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는 어떡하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힘들어 손이 내려가면 다시 아말렉 쪽이 더 이렇게 몰려오고 이런 상황이 이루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도하는 모세 옆에 아론과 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을 갖다가 모세를 안 깨고 양손에서 양쪽에서 손을 받쳐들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붙잡고 있는 그 상황인 것이죠. 제 학생 때 부흥회 때 강사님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실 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담임 목사님 이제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담임 목사님 나오시고 그 다음에 장로님 두 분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장로님들이 담임 목사님 손을 얹으시고 장로님들이 양팔을 잡고 이런 모습으로 동역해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그것이 맞다고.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렇구나.
지금 상황이 모세가 기도할 때에 그와 함께 아론과 훌이 옆에서 함께 협력해서 기도하는 모습. 그러니까 혼자 기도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함께하여서 그 상황을 놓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정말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어떻습니까? 모세가 손을 높이 들었다고 해서 모세의 손이 어떻게 합니까? 이 손이 전쟁을 이기게 한 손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모세의 손은요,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그런 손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그 모세의 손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그 속에 이루어지게 되니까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수 있는 역사로 승리의 역사를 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지팡이라든가 모세의 손이 그것이 또 능력 있고 그것이 무슨 큰 효험이 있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인생이다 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시고 담아버리게 되면 우리 안에 얼마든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고요. 우리는 성결케 되는 그런 모습으로 준비하고 우리가 서 있다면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교회와 우리 마을을요, 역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동네가 어떻게 할 줄 압니까? 진짜 나중에 전체 주민들이 다 100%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되면 어떻게 하죠? 여기가 거룩한 국내 성지가 됩니다. 그럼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야, 탐방을 오고, 이게 무슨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겠습니까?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어떤 모세 자신 아니면 어떤 도구, 이것이 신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속에 들어가고 역사하는 때, 그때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TV에서 문제가 일어났던 교회들, 어떤 교회가 있었습니다. 안산의 구마교회라고 하는데 거기 막 보면 막 착취하고 폭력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목사는 이제 구속이 된 것 같은데요. 저도 잠깐 이렇게 너무 그런 거 보면 참 보기 싫습니다. 목사로서. 또 저런 모습이 그러면 얼마나 복음의 문이 박혀버릴까, 그걸 잘 안 보는데 내용을 조금 보니까 어떤 여자가 목사한테 청년, 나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예쁘게 보이려고 그 이상한 목사, 사이비 목사가 이게 이빨이 조금 치아가 부러졌었나 봐요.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앞니빨을 뽑아가지고 믿음을 내게 보이라 목사가 그러니까 그걸 또 그렇다고 진짜 가서 치과에 가서 뽑아달라고 했나 봐요. 그러니까 생이빨을 뽑아줄 수 없다. 그러니까 서운해가지고 치과 화장실에 가가지고 휴대폰으로 이빨을 쳐가지고 생이빨을 뽑고 나중에는 그걸 깨닫고서 임플란트를, 그러니까 그 하는 말이 더 웃깁니다. 그렇게 하고 목사님 앞에, 사모님 앞에 가니까 대우가 달라졌다고. 사랑해주고 너의 믿음을 내가 봤다. 그게 제정신입니까? 둘 다. 나중에는 그걸 돌이켰더라고요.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임플란트. 예. <laughs> 안타까운. 예, 현실. 그 교회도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요. 제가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게 되면요. 우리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가 먼저 말하는 기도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가 있습니다. 나만 말하고 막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조용한 중에 하나님께 나에게 감동을 주시거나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보여주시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그래서 수도원 같은 그런 데 가면요, 이런 훈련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앉아서 조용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것을 내가 취할 수 있는, 잠깐에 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시간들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기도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것을 들을 수 있는 그 시간을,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함께 꼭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요, 모세가 지금 이 전쟁이 일어났는데 모세가 앞에 나가서 지팡이 들고 제일 선봉장이 돼가지고 막 장군처럼 막 싸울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싸움은 여호수아에게 맡기고 모세는 기도했습니다. 모세처럼 이 상황을 위해서 기도하는 손길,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한 삶 속에서요, 여호수아처럼 또한 수많은 이 군사들처럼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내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야고보서에도 있지 않습니까? 야고보서에도 형제가 배고프고 굶주려 있을 때 우리가 기도로만 하나님 저거 배고프지 않게 해주세요. 굶주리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혼자 자기는 막 소고기 구워 먹고 막 피자 먹고 치킨 먹고 막 그러니까 막 집중을 하네. <laughs> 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있으면 나눠서 갖다 주면 그것이 실천하는 기도가 될 수 있다고 야고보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이 모든 것들을 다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오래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교회 나오는 것이 좀 불편하다면요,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의자를 하나 놓든 방석을 하나 놓든 다니엘처럼 포로로 잡혀갔지만 예루살렘 성전 있는 방향을 향하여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잠깐 일하다가도 잠깐이라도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고 이런 모습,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전쟁에 이겼을 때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 여호와께서 모세가 그곳에 단을 쌓습니다. 최초의 단을 쌓고 하나님을 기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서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인생을 살게 됨을요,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새소망교회가 기도의 등불을 밝히는 교회와 주의 거룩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